이렇게 보시면 어디가 불법 건축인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담하고 흰색하고 벽이 사이 있죠. 거기를 시멘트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임의대로 증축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증축을 해가지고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담을 다 증축을 한 겁니다. 이 집 유명합니다. 이 집. 거기다가 옆에 보시면 여기 이제 노란 선이 있으니까 이게 그 불법 주차 단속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다 못 대니까 자기네 집 앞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좀 세워놓은 거예요. 타이어나 화분 같은 거 갖다 놨어요. 참 나쁜 사람입니다, 이거. 자기 편하자고.